합병 예배라고 하는 것은 아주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신랑 신부가 결혼하는 것과 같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화가 서로 다른 교회, 목회자의 철학이 좀 다른 교회가 이제 합해서 하나가 되는 그런 역사적인 시간에 또 우리 노회장님을 비롯해서 이걸 합병을 집례를 하시는 분들이 또 증인들이 노회에서 와 계시고 또 두 교회 학생들 청년들까지 이렇게 역사적인 자리에 다 왔습니다. 저는 오늘 불에 대한 얘기를 통해서 새롭게 출발하는 이 교회에 하나님의 불이 활활 타올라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류의 기원이 언제부터인지는 불분명합니다. 그리고 언제 인류가 불을 발견했는지 모릅니다. 밀림의 숲이 부딪히면서, 대나무가 부딪히면서 불이 나는 것을 보고 부싯돌로서 불을 만들고 사용하게 됐지요. 그 불이 생활 속에 활용이 되면서 인류 문화의 큰 혁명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불이 오기 전에는 10만 년이 갔는지 100만 년이 갔는지 모르지만 사람의 생활은 비슷했습니다. 다 수렵 채취하고 생식을 먹고 추우면 동굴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불이라고 하는 것이 생활에 적용이 되면서 엄청난 혁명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제일 먼저 일어난 것은 음식 문화의 혁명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이제는 구워 먹고 삶아 먹고 찢어 먹고 볶아 먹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훨씬 더 영양가가 있는, 훨씬 더 맛있는 요리가 가능한 그런 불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 불이 물을 끓이면서 몸을 데울 수 있고 씻을 수 있어서 위생관념이 바뀌어졌습니다. 방에 온도를 넣고 불을 돌림으로써, 뜨거운 물을 돌림으로써 이제 사람들은 주거문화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동굴에 살지 않고 사람들은 집을 짓게 됐습니다. 온돌을 깔게 됐습니다. 그리고 흙을 구워서 벽돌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2층, 3층 벽돌 문화 건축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 불로써 금강석을 녹이면서 철기 시대가 오고 금속 시대가 오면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18세기 중엽에 와서 드디어 영국의 제임스 와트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전기기관이 발명됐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세계사의 큰 역사, 산업혁명의 단초가 됐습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고 시골에 농사하던 사람, 목축하던 사람들이 다 도시로 도시로 공장의 기계로 모여오면서 도시화가 이루어지고 산업 분야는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인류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드디어 19세기, 20세기 대해서 미국의 토마스 에디슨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필라멘트 전구가 발명됐습니다. 인류의 제2불이라고 하는 전기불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전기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인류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제3의 불로 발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3의 불이라고 하는 원자력이라고 하는 것은 의료, 예방의료, 치료의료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뼛속까지 그 사람 뼈가 어디에 금이 갔고 디스크가 어디가 튀어나왔고 어디에 탈났는지 우리 몸속의 뼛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은 다 방사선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예방과 치료 효과를 가져왔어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인류에게 희망을 주었어요. 우리가 해외에 나가려고 하면은 다 짐을 검사합니다. 그 엑스선을 투사해 보는 것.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 엄청난 불의 발명이 세계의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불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을까요? 성경은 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상징됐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하나님은 유황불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이 마지막 뜨거운 불못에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 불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불은 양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능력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은 불기둥 가운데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을 보게 되면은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바알과 아스타로를 섬기는 850명과 신의 대결, 네가 믿고 있는 신이 살아있냐, 내가 믿고 있는 신이 살아있냐, 신의 대결을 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마지막에 어떻게 했지요? 바알과 아스타로를 섬기는 사람이 하루 종일 가슴을 치고 칼로 자기의 몸을 난 자가 피를 흘려도 불, 바알이여 불을 주세요, 불을 주세요. 불이 내려오지 않았어요. 엘리야는 도랑에 물을 가지고 와서 번제물을 흥건하게 하고 도랑의 물이 콸콸 넘치도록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이곳에 불을 내려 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만민 중에 보여주십시오.
열왕기상 18장이 어떻게 기록됐습니까? 여호와의 불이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과 영광의 상징이 불입니다. 제가 오늘 짧게 설교해야 되기 때문에 길게 설명을 못하겠습니다. 다 생략하고 생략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레위기서에 세 번이나 하나님 거듭거듭 제단의 불을 항상 피우라, 혹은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레위기 9장을 보면 인류 최초로 아론이라고 하는 제사 제도에 의해서 대제사장을 임명하시고 그 대제사장 아론에게 어떻게 제물을 가서 어떻게 각을 떠서 어떤 방법으로 번제단 위에 올려놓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아론이 인류 최초로, 물론 그 전에 아브라함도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 하나님의 어떤 질서, 제사 방법에서 지낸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이 준 예식에 따라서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각을 떠서 번제단 위에 제물을 올려놓았습니다. 첫 번째 제사, 공식적인 제사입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자, 한번 성경을 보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레위기 9장 22절에서 24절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시작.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온 백성에게 축복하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뭐가 나와요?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불이 하나님 앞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아론이 하나님 앞에 공식적으로 첫 제사를 드리고 번제물을 올렸을 때 하나님의 불이 번제단 위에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불, 이 불이 앞으로 꺼지지 않게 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온 백성이 놀래버렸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 성막 위에, 번제단 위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 레위기 그 다음 장인 10장을 보면 아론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라고 하는 제사장이 다른 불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가 하나님이 즉결 처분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불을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주신 불, 그 불로서 하나님 앞에 제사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 다른 불, 세속적인 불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신 불을 우리가 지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주전 1406년에 떨어진 이 불, 이상근 목사님은 이 본문을 주석하기를 이것은 성화의 기원이다. 거룩한 불의 기원이다. 이 불이 떨어졌다는 의미는 하나님이 번제물을 받으셨다는 의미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로부터 번제단의 불이 계속 타올랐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 와서 새로운 성전을 지었습니다. 새로운 성전에 하나님의 불이 필요했습니다. 솔로몬이 수만 마리의 소와 양을 잡아 하나님 앞에 봉헌을 했습니다. 온 백성과 함께. 참 그 봉헌의 절정은 솔로몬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 백성과 함께 손을 들고 솔로몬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영광 중에 거하십시오. 하나님 길이 길이 영광 받으십시오. 이런 감격스러운 솔로몬의 기도가 있을 때 하나님이 응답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역대하 7장 1절 3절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왔어 그 번제물과 제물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 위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하나님의 불이 솔로몬의 성전에 떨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성전 위에 불이 떨어지는 것으로 다 기절하고 박석 깐 돌 위에 다 엎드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불을 주셨다는 의미는 사람이 붙인 불은 동물을 태울 수도 있고 물건을 태울 수도 있지만 죄를 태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죄를 소멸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은 죄의 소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으시고 그 죄를 용서하셨다는 의미가 그 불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불은 계속 타올랐습니다. 제사장들은 번호를 정해서 상번제라고 해서 그 불이 밤낮 꺼지지 않게 불을 관리했습니다. 이스라엘 왕들이 타락할 때도 번제단의 불은 타올랐습니다. 그러나 결국 주전 587년 약 900년 정도 타올랐던 아론의 번제단부터 타올랐던 그 불이 꺼지게 됩니다. 주전 587년 유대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때 포악한 바벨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 성을 세 번이나 에워싸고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불태워버렸습니다. 다 불타버렸어요. 그리고 그 불은 꺼져버렸어요.
하나님의 불을 지키지 못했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자기가 눈을 뜨고 본 광경은, 마지막으로 본 광경은 자기 아내들과 왕비들과 자기 아들들 왕자들이 바벨론 군대에서 참수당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지막 자기 아들들이 죽는 모습을 보고 바벨론 군대가 와서 그의 두 눈을 찔러 뽑아버렸어요. 그리고 쇠사슬로 끌고 바벨론까지 끌고 갔다고 기록했어요. 하나님의 불을 지키지 못한 결과 유대 왕국은 패망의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불은 단순한 불이 아니고 국운을 상징하는 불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그 불을 끄지 말라고 세 번이나 말씀했지만 시드기야 왕은 그걸 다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싹둑싹둑 잘랐다 하루불에 집어 던지면서 하나님 앞에 불복한 결과 그 불이 꺼지고 국가마저 쇠락의 길을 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신 계절입니다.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라는 증언을 이렇게 했습니다. 한 마태복음 볼까요? 3장 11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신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뭐로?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기를 내 뒤에 오실 예수라고 하는 분은 불세례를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 우리 가슴에 불을 주기 위해 오시는 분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불세례를 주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것은 뿐 아닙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도 하셨지만 예수님 스스로 누가복음 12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뭐 하려고 왔겠느냐는 겁니다. 내가 뭐 하려고 왔다고요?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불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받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주님이 오신 목적은 우리 가슴에 성령의 불을 주기 위해서 왔다라고 주님이 직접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이미 그 불이 붙어 있었다면 내가 왜 왔겠느냐는 것이에요. 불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 불이 언제 실현이 되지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120여 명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모여 하나님이 보내주실 약속하실 성령을 기다리면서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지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임하며 불의 혀와 같이 갈라지는 하나님의 불, 성령의 불이 그 교회 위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인류 최초의 교회가 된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인류 최초의 공교회이고 하나님의 불이 떨어진, 성령의 불이 떨어짐으로써 교회 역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건 어떤 사람도 부인하지 않아요. 세계 교회의 큰 갈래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구교인 카톨릭, Roman Catholic Church, 하나는 Greece Orthodox, 그리스 정교회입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와 존 칼빈 등등에 의해서 일어났던 종교개혁에 의해서 일어났던 개혁교회, 개신교, 이런 큰 세 가지가 다 큰 틀에서는 기독교라고 우리가 성경 역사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 세 갈래의 큰 지류의 기독교가 인정하고 있는 첫 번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 예루살렘 교회에 뭐가 떨어짐으로 교회 역사가 시작이 돼요? 성령의 불이 떨어짐으로써 교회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나는 주성교회 역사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신강교회 역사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교회는 돈 있는 사람이 교회를 시작한 게 아닙니다. 돈 있는 사람이 돈 몇 푼 모아가지고 우리 교회를 해볼까 그렇게 시작했습니까? 하나님의 불을 받은 사람이 교회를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을 가지고 교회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게 교회의 시작이, 어느 교회든지 그 사람이 어디에서 개척을 했든지 어떤 가난한 형편에 있었든지 그 교회를 시작했던 사람은 다 하나님의 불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그 불을 키우기 위해서 시작한 것이 교회의 시작입니다. 이제 이 두 교회가 하나가 됨으로써 불이 꺼지는 것이 아니고 이 두 교회가 더 활활 타오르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시너지 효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너지 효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불이 점점 꺼져가는 등불처럼 깜빡깜빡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다시 다시 이 불을 활활 타오르게 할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불을 끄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가 이 불을 주러 왔다고 했습니다. 자, 짧게 어떤 불일까? 따라합시다. 예배의 불을 끄지 말자.
무슨 불? 예배의 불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교회가 여기 세워져 있는 목적이 뭡니까? 물론 우리가 이웃 사랑해야 되지요. 교인들 간의 성도의 교제를 나누어야 되죠. 그것도 교회의 기능 중에 한 요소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교회를 세워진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서 이 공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호흡이 다할 때까지, 주님이 우리 영혼을 불러갈 때까지 예배의 불이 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불이 활활 타올라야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요즘 이렇게 보면은 자꾸 예배의 불이 꺼져가는 것을 제가 느껴요. 수요 예배도 점점 없어지려, 이러다 수요 예배 없어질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올 정도로. 주일 밤 예배가 오후 예배를 오면서 오후도 점점 없어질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받아요. 우리 하나님 백성은 예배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의 불을 활활 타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타올라야 하는 불은, 따라합시다. 말씀의 불을 끄지 말자. 하나님이 주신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어요. 등은 바로 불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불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사람들이 주님이 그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말씀할 때 그들이 뭐라고 했지? 우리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하나님 말씀이 떨어질 때 성도의 가슴에 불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든지 강단을 통해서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을 듣든지 여러분의 가슴에 하나님의 불이 항상 타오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막 안에 있었던 등잔대, 말씀의 빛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불이 우리 가슴에 타올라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따라하겠습니다. 기도의 불. 기도의 불 끄지 말자. 내 집은 만민이 뭐 하는 집이라고요? 기도한 집이에요. 우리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장로님들, 항존직분뿐 아니라 우리 온 거듭난 성도들은 우리 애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불씨를 꺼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기도의 불이 꺼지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가슴에 기도의 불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평생 기도, 평생 은총. 우리 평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평생 은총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은 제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따라합시다. 선교의 불. 교회는 교회 기능 중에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동일 문화권에 있는 사람에게는 전도라고 하고 타 문화권에 있는 사람을 선교라고 하지만 선교든 전도든 그 의미는 영혼을 구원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곳입니다. 앞으로 주성교회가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데 더 시너지 효과를 가지고 더 넓은 곳에 더 세계를 향해서 선교의 불이 활활 타오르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한번 신앙 계승의 불. 우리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런저런 그래도 하나님 이렇게 붙들고 가지만 지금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의 불빛이 너무 꺼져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소원은 우리의 자식들에게 신앙을 계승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대가 끊기지 않고 믿음의 불이 바톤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신앙 계승의 불이 주성교회에 활활 타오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역사적이고 귀한 날입니다. 인류는 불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그때마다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 불은 대단한 불이었고 세계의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그 불을 가지고는 한 사람의 영혼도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불이어야만 영혼을 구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었다. 사람이 죽었다고 하는 게 살아있고 죽은 게 차이가 뭐예요? 죽으면 온기가 사라지고 차갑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뜨끈뜨끈합니다. 따십니다. 죽은 사람은 싸늘해요. 죽어있는 교회는 싸늘해요. 냉랭해요. 살아있는 교회는 뜨겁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공식적인 제사를 드리기 전에 아론에게 내가 불을 줄 테니 이 불을 끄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이 불을 주기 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불, 성령의 불이 더 활활 타오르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불이 무슨 불이라고요? 예배불. 두 번째 말씀의 불. 세 번째, 야, 이 공부 진짜 잘한다요. 내가 잊어버리겠다. 세 번째 뭐라고? 기도의 불. 네 번째 선교의 불. 다섯째 신앙 계승의 불이 활활 타오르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철에는 판타지가 있다. 포스코.